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 어제 과제를 하다가 너무 늦게 자서 비몽사몽 일어났어요. 월요일엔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수업이어가지고 좀 빡셉니다. 주말 동안 몸무게가 너무 늘어나서 <laughs> 이번 주에 정말 <laughs> 다이어트를 잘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빠르게 먹고 학교에 가볼게요. 오늘은 핀테크에 관련해서 통역 연습을 해보려고 스터디 mate 기다리고 있습니다.
Uh, as all of you know, payments innovation has been accelerating. Stablecoins, artificial intelligence, real-time payments, and richer payments.
단백질 쉐이크 먹으려고 아몬드 브리즈도 사왔어요. 화이팅! 저는 수업이 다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프로티원 딸기 맛을 먹어볼 건데요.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딸기 맛 뭐뭐뭐를 되게 안 좋아하는데 그 양맛 나가지고 이거는 딸기 우유 같고 맛있어요. 상큼하고. 추천! 내일 발표가 있어서 하면서 먹어야 해요.
Um, don't, don't forget your question. The only thing, of course, yeah, very minor, but still, uh, it, it can cost you a couple of points, yeah.
Ah, great point. <laughs> Mm.
And the same goes for four to six, right?
Mm-hmm.
Um, although you have about four for four, so yeah.
Oh, <laughs> that's weird.
Continue. Good.
Okay. Thank you for great questions and comments.
Great. Yes.
Let's look at another.
Requirements, and smart contracts that freeze stablecoins in problematic wallets.
그리고 스마트 계약을 통해서 바로 문제가 있는 지갑을 동결시킬 수 있습니다.
This suite of tools can also be used for preventing other types of crime, such as fraud.
이를 통해 또 다른 유형의 범죄, 예를 들면 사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A second key area to consider is financial stability. Let me take a step back and explain why I'm focused on the financial stability risks of stablecoins. Caution is warranted because of the long and painful history. Let me take a step back and explain why I'm focused on the financial stability risks of stablecoins.
자, 이제 한 발짝 물러서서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Caution is warranted because of the long and painful history of private money created with insufficient safeguards.
스테이블 코인
Usefulness in part.
Morning and welcome to the Singapore FinTech Festival. 저 스터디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열한 시 수업이 휴강돼가지고 오늘은 세 시에서 다섯 시 수업만 가고 그리고 저녁 약속을 나갑니다. 저는 갑자기 저는 학교 근처에 살아가지고 그런지 휴강을 공지하시면 너무 좋아요. 어제 제가 기- 계산하기로는 천 칼로리 정도를 먹었거든요. 근데 몸무게가 영 점 일 킬로그램밖에 안 빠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불만이 좀 많은데 우선 keep going 해볼게요. 아, 다른 사람들은 잘만 빠지던데 why 나는 안 빠질까? 네, 이 유튜브에 있는 것들은 다 급진급파겠죠? 저는 급진이 아니고 서서히 찐 거기 때문에 서서히 찐 것도 아니야. 그래서 지금 단백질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하면서 건강하게 빼고 있으니까 조급하지 않게 가보려고 합니다. 포기만 안 하면 되지 않겠어요? 네, 어, 어디서나 이 결과가 눈으로 보이지 않을 때 치고 나갈 수 있는 뭔가 그 끈기와 인내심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로 인생을 배우고 있답니다. 그러면 먹고 과제 좀 하고 오늘 만날 친구가 생일이어가지고 편지도 좀 쓰고 통역 연습도 하고 좀 쉬다가 준비하고 나가야겠어요. 지금은 점심시간이 됐고 지금까지 번역 과제 하다가 제 점심 먹고 번역 과제 더 보고 준비하고 다음 수업 가보겠습니다.
For me and my therapist. Don't.
단백질을 과다 섭취 중인 것 같은데 수업 가기 전에 배고파서 먹어줄게. 왜 이렇게 화장이 마음에 안 들지? 못했기 때문에. 수업 다녀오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추워요. 약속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떠가지고 너무 배고파서 이것 좀 먹어주고 갈게요. 곧 나가야 돼. 어차피 가서 곱창 먹거든요? 곱창을 많이 먹으면 오늘 이렇게 굶은 게 아무 소용이 없어지지만 한번 Let's see, let's see. 약속 갑니다. 추워. 친구 생일이라 만나는 건데 생일 선물을 안 들고 간 거예요. 그래서 다시 다시 들고 갑니다. 너무 추운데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아니요. 저의 네덜란드에서의 절친이 한국에서도 아직도 절친이랍니다.
자기가 출발, 우리가 출발하기 한 시간 전에 자기가 갑자기 출장이 생겨서 오늘 동행 못 할 것 같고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연락.
어. 아.
너무 귀엽다. 이 와중에 아이스를 시켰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일 교시가 있어가지고 원래 오늘 공강인데 일 교시에 보강이 잡혔어요. 그래서 빠르게 나가봐야 합니다. 아, 진짜 종강 언제 하지? 오늘 아침도 단백질 쉐이크로 먹어줄게요.
너무 배고프고 추워요. 십육 도예요, 집이. 난방 틀었고 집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가지고 바로 단백질 쉐이크 먹어주겠습니다. 이 플라이밀게 다른 거에 비해서 비교적 칼로리가 높기는 한데 맛있어.
복을 턱, 아, 봉을 턱에 위치한 상태에서 지금 오른쪽 발만 살짝 누르겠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천천히 머리 위로 올렸다가 다시 턱까지 천천히 내려볼게요. 그렇죠.
육회 비빔밥에 밥을 빼고 먹으면은 육회 샐러드랍니다. 육회 샐러드를 먹겠습니다.
Back the hypothalamus, a part of the brain that controls hunger signals, reducing hunger and cravings.
온라인 수업하다가 배고파서 단백질 쉐이크를 또 먹습니다. 음. 너무 떨린다, 티비. 오늘 발표할 것 같아. 오늘의 마지막 끼니. 배고파요. 못, 못, 우왕, 세지팔이당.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사십팔 점 구를 찍었답니다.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좋아요. 여러분, 제가 살이 진짜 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사십팔은 못 가겠다 생각했는데 가니까 thank you고, 주말에는 좀 먹고 다음 주에 사십칠 킬로그램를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다이어트는 진짜 버티는 거, 버티는 게 다인 것 같아요. 화이팅!
땡겨야지. 주말에.
운동 가기 전에 마지막 끼니로 단백질 쉐이크 먹어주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 단백질 쉐이크. 아니, 제가 지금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고 왔잖아요. 근력 사십 분, 천 개 사십 분 이렇게 타고 왔는데 몸무게를 재보니까 오십 점 몇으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사십팔 점 구 찍었다고 좋아했는데, 그래서 오늘 좀 제가 일반식을 먹긴 했지만 조절해서 먹었고 지금도 배고픈데 이렇게 자기가 너무 아깝고 억울한 거죠. 그래서 꿔바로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근데 사실 너무 속상해요, 지금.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이거 비빔면이거든요? 이거 맛있어.